여러분, 그 총칼로 무장한, 아, 총은 아니고 로마 군인들이니까 그렇게 그, 그 흉측한 흉기로 무장한 군인들의 압제를 그 교회가 어떻게 감당합니까? 한국 교회처럼 뭐 천만 명이나 되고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 당시 교회라 봐야 뭐 조그마한 그런 인원인데 이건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절망이에요. 우리 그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 자꾸 하나님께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로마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수용이 되겠습니까? 그 당하던 입장에서는요. 근데 여러분, 이천 년의 세월이 지나고 우리는 역사를 알잖아요. 여러분, 어느 분 말씀이 옳으셨어요? 하나님이 옳으셨잖아요. 로마를 이겼잖아요. 나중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을 정도로 백기투항을 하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아직 희망이 있으니까 어, 희망을 가지고 내려가라는 거예요. 땅으로 가서 선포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왜 위로가 되는가 하면요, 지금 한국교회 상황은요, 더도 덜도 말고 딱 지금 로마 교회 압제 앞에 절망하던 초대교회 상황이에요. 믿음 없는 제 눈으로 보면요, 한국교회 끝났습니다. 희망 없어요. 이렇게 이미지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 무슨 복음을 전합니까? 지난주에도 또 어떤 목사님이 또 큰 거 한 건 또 쳤더라고요. 무슨 지하철에서 여자 치마 입은 치마 사진 찍다가 들켜가지고, 이게 무슨 망신이에요, 이게. 이게 뭐 끊임없이 이런 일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저는 절망하는 거예요. 이제 끝났다. 안 된다. 이제 한국교회 희망 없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눈만 감으면 하나님이 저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니는 네 할 일만 잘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십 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비법을 하나 가르쳐 주세요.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비법이 뭐냐? 유일한 대안이 구 절 말씀이에요. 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대안이에요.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그 다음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여러분, 이 십일 절에서의 그 무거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대안이 뭐냐? 말씀을 먹으라는 게 말씀을. 그러고 보니까요, 오늘 한국 교회가 이 지경이 된 결정적인 것, 우리가 말씀을 읽는지는 몰라도 말씀의 영향력 아래 놓아지나 말씀을 먹지를 않습니다. 그 지하철 가서 그 사진 찍고 있는 그 목사가 말씀을 안 먹으니까 그 짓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는 이런 맥락에서 준엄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 구절에서 이 대안, 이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앞에 심각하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명령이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중직자들 계시잖아요.
장로들이 한국 교회를 간혹 간혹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자기 교회에 그 장로 한 사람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교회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 장로를 잘못 뽑은 게 아니고요, 뽑을 때까지는 잘 뽑은 거예요. 근데 그 장로가 뽑히고 말씀을 안 먹어서 그래요. 그 지하철에서 그 남의 여자 그 사진 찍은 그 목사가요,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왜 그 지경이 됐나? 말씀을 안 먹어서 그래요. 목사고 장로고 뭐 아무 소용 없습니다. 말씀 안 먹으면 그런 저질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 돌아가서 말씀을 먹고 말씀의 영향을 받으면 하나님이 보시는 존귀한 주의 종이 되는 거예요. 타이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에 중직자들, 모태신앙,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말씀을 먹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